저번 주 화요일 날 영국 정부에서 만 45세 이상은 백신을 맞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예약을 했습니다. 그 다음날 수요일 날 예약을 했거든요. 장소가 한 두세 군데 있었는데 집에서 조금 걸어서 한 10분 정도 갈 수 있는 웨스트민스터 아비로 정했어요. 사실은 집 앞에 있는 뭐 걸어서 한 2, 3분 있는 거리도 있는데 요 웨스트민스터 아비가 있더라고요. 안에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이쪽으로 신청했습니다. 사실 접종 맞을 때 외부 전경을 찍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월요일이거든요. 4월 19일 날 나와서 웨스트민스터 외부를 찍으려고 지금 나왔는데 이렇게 외부 전경을 찍고 걸어 그 접종하는 곳으로 걸어갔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. 아마 그 백신 접종은 한 2, 3일 안에 끝났었나 봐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계속적으로 문을 여는 게 아니라 잠시 잠깐 그 백신 맞을 때만 문을 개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요일 날은 정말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었거든요. 문 열려 있어서 들어가서 백신을 맞고 나왔는데 오늘 월요일 날 4월 19일 날 가보니까 문이 닫혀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앞에만 잠시 어떻게 해서 들어갔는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요. 이렇게 쭉 걸어다 보면은 그 입장할 수 있는 문이 게이트가 있거든요. 보통 정문에도 하나 있고 측면에도 하나 있는데 코로나 백신은 그 측면 게이트를 열어놨더라고요. 그 게이트 앞에 제가 갔을 때는 여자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예약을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예약했다고 하니까 그거 잠깐 보여달라 그래서 그 온라인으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핸드폰에 적혀져 있는 시간대 보여줬거든요. 제가 한 10분 정도 늦었는데 그냥 문제 없이 들어갔어요. 들어가서 그 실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게이트가 닫혀져 있더라고요. 월요일 날 갔더니. 그래서 잠깐 반짝 그 백신 맞았나 봐요. 저번 주 수, 목, 금 이렇게. 45세 이상이니까 사실은 50세부터 계속 맞아 왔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연령대가 낮춰져서 45세부터 50세 사이 그 연령대는 저번 주에 가서 맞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못 맞은 사람은 이번 주에도 계속 맞으라고 했고요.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는 그 영상은 없고요. 지금 겉에만 이렇게 웨스트민스터 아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외부 전경만 보여드릴게요. 조금 있다가 그 제가 백신 맞고 나서 찍은 영상이 있는데 웨스트민스터 아비 그 성당 안에서 찍은 영상이에요. 그것도 감상하시고요.
이렇게 쭉 걸어다 보면은 Parliament 국회의사당이죠. 그것도 보이고 웨스트민스터 브릿지도 보이고 런던 아이도 보입니다. 오늘 월요일 날씨가 너무 좋아요. 햇볕이 따뜻해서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지금 이 영상에 녹음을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잔디에 앉아서 놀고 있네요. 웨스트민스터 아비는 코로나 때문에 이미 문을 닫았고요. 이제 아마 6월이나 7월 달 돼야 문을 열지 않을까 싶어요. 저번 주 월요일부터 미장원, 뭐 서점 이런 가게들은 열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제 일반 가게들은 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내일 머리 자르러 가려고 예약해 놨습니다. 다음 영상은 그 백신 맞으러 갔을 때 준 카드예요. 아스트라제네카 맞았고요. 이름이랑 다 생년월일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입장을 하거든요. 여기 안이 웨스트민스터 아비예요. 오른쪽 편에 그 책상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그 신원을 확인합니다. 이름하고 뭐 생년월일도 확인할 수 있고요. 보통 예약제이기 때문에 그 예약 시간대에 맞춰서 가면은 이름만 말해도 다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가 NHS라 그래서 National Health Service이기 때문에 그 아마 등록이 다 그 소프트웨어에 다 저장이 되어 있나 봐요. 여기 웨스트민스터 내부 전경이고요. 이렇게 신원 확인을 하고 쭉 들어가면 왼쪽 편에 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있죠. 그분들이 백신을 놔주세요. 이 백신 맞춰주는 사람은 의사나 간호사가 아니에요. 이분들은 따로 그냥 백신 놓는 사람들이더라고요. 훈련을 그렇게 받았나 봐요. 그래서 백신을 그냥 일반 사람이 놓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앉아서 왼쪽 편에 지금 책상 쭉 있는데 거기 앉았으면은 몇 가지 질문을 해요. 뭐 코로나 증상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런 거 물어본 다음에 없다고 하면은 별 문제 없이 그냥 바로 놔주거든요. 그래서 맞고 나서 저는 이제 요 앞에 있는 세인트 제임스 공원에 가서 잠깐 산책을 했어요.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백신이 들어가는 거니까 조금 운동을 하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잠시 산책을 했는데 맞은 날은 정말 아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하룻밤 자고 나니까 이 맞은 오른쪽 팔에 맞았는데 팔이 되게 단단해진 거 있죠. 오른쪽 팔이 좀 단단해져 가지고 조금 뭐라 그럴까, 붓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단단해지더라고요. 그 주사 맞은 자국이. 그리고 한 이틀 정도 감기 기운이 있었어요. 첫날은 좀 그냥 좀 참았는데 이튿날은 좀 심해진 것 같아서 렘십이라는 것을 마셨어요. 애기 아빠도 저보다 하루 전날 백신을 맞았는데 좀 감기 기운이 있고 몸이 좀 처졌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부츠에서 파는 렘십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 감기 기운 있을 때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약이 있거든요. 그것을 한 두세 번 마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요일 날 접종한 날 빼고 뭐 금, 토 이렇게 조금 몸이 좀 감기 기운이 있었고요. 일요일부터는 좀 괜찮아졌어요. 그리고 오늘 월요일인데 이제 좀 팔이 아픈 것도 나아졌고요. 그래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